네, 반갑습니다. 후진시 비상등 시공 전문점 글라스존입니다. 오늘은 봉고3 차량의 후진시 자동 비상등 수동 차량 전용 모듈을 준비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커넥터로 잭과의 잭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배선이 있습니다. 기존에 그 센터 fascia 중앙에 비상등 커넥터를 빼서 여기다 꽂아주고 이쪽을 반대쪽에 비상등에 꽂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 회색선 하나, 이거 선 하나만 후진선에 연결해주면 기어를 후진에 넣었을 때 자동으로 비상등이 켜집니다. 현대기아 수동 차량 전용입니다. 이 제품은 경상남도 진주에 사시는 고객님이 주문하셨고요. 장착은 저희 진주점 협력업체를 통해서 후진시 비상등을 봉고3에 장착할 예정입니다. 저희 글라스존은 전국적으로 협력업체가 있고 저희 글라스존은 인천 중구 북성동 월미도에 센터가 있습니다. 저희 글라스존 블로그나 유튜브를 보시면 후진시 비상등 외에 크루즈 컨트롤, 블루투스 오디오, 하이패스 룸미러, 원격 시동 경보기, 레버 비상등, 창문 원터치, auto on, 여러 가지 자료가 있습니다. 보시고 안전 편의 용품 사항을 장착할 생각이 있으시면 글라스존 센터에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